갑자기 지갑, 핸드폰, 열쇠 등을 찾으십니까? 금방 어디에 두었는지 몰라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하면서 말입니다. 어떨 땐 내가 왜 여기에 왔지? 하고 당황한 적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그렇다면 깜빡깜빡하는 걸 줄이거나 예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? 기억력은 근육과 같아서 잘 쓰면 더 좋아진다는 점에서 그 방법을 알아볼까요?
첫째, 입으로 말하면서 기억하기입니다. 예를 들면 휴대폰, 지갑, 열쇠 라고 소리 내면서 두거나 챙기는 겁니다. 소리 내면서 말하면 뇌가 이건 중요한 정보로구나 하며 더 잘 기억합니다.
둘째, 작은 변화 주기입니다. 두뇌 자극이라고 할 수 있죠. 하루는 왼손으로, 다음날은 오른손으로 번갈아 가면서 양치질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뇌가 자각하면서 서서히 깜빡거림이 사라져 간답니다. 늘 똑같은 하루는 뇌를 게으르게 만들기 때문이지요.
셋째, 머리보다 종이에 쓰는 겁니다. 메모장은 깜빡이의 친구라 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나 문 옆에 포스트잇을 붙이거나 일정을 메모해둡니다. 중얼거리면서 말입니다. 뇌는 부담을 약간만 덜어주어도 진짜 중요한 건 더 잘 기억합니다.
넷째, 몸을 움직이면 기억도 움직입니다. 걷기, 가벼운 운동, 스트레칭 같은 운동은 기억력의 비료입니다. 걷기만 해도 뇌 혈류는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죠.
깜빡하는 것 자체가 병이 아니라 병일까 불안해하는 게 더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일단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